오늘은 오직 예수님뿐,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울의 1차 재판을 맡은 벨릭스 총독은 무죄나 유죄, 그 어떤 판결도 내리지 않고 유예 판결을 내렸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대인들은 죄가 있다고 계속 고발을 했지만 자기가 봤을 때 객관적으로 바울에게 죄가 없었기 때문에 어떤 판결도 내리지 못한 것입니다. 왜 판결을 무죄라고 내리지 못했는가? 유대인들이 소요를 일으킬까봐 이 벨릭스 총독이 두려웠기 때문에 판결을 보류시킨 것인데, 이 유예 판결 덕분에 바울은 감옥에서 로마 군대 보호를 받으면서 자유롭게 사람들을 만나며 복음을 전하고 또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칠 수도 있었습니다. 27절을 보시면, 24장 27절 보시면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았다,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이제 2년이 지나간 것입니다. 바울이 2년 동안 가이사랴에 이제 구금이 되어 있었고 벨릭스 총독의 임기가 끝나고 이제 후임인 보르기오 베스도가 새로운 총독으로 부임을 오게 된 것입니다. 이 로마에서 파견한 총독이 바뀌었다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유대 지방에서는 정권의 실세가 바뀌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마치 정권이 바뀌는 것처럼, 마치 그 권세자가 바뀌는 것처럼 새로운 총독이 부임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정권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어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바울을 지켜 보호하고 계셨습니다. 원래 있던 총독 벨릭스가 사라진 것처럼 새로 오는 베스도 총독도 어느 시간이 되면, 어느 때가 되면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정권도 사라질 것이고 또 권세자도 사라질 것이고 이 땅에서 우리가 의지할 만하다고 여겨서 붙잡고 있는 모든 것들은 결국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라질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있다면 그 사라지는 것들이 사라질 때 우리도 같이 사라지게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붙잡을 것은 사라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우리가 소망을 둬야 되고 영원한 것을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변함이 없으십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님의 말씀만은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것만 알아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은 분명해집니다. 지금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우리가 힘들어하는 그 모든 일들은 1년만 지나고 3년만 지나도 다 사라집니다. 하물며 10년, 20년이 지나면 지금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들, 이게 정말 중요하고 소중하다고 생각하던 모든 것들은 아마 생각도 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영원한 것, 변하지 않는 것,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불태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총독 베스도가 유대로 부임한 지 3일 되던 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는데 그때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또다시 바울을 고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2년이 지났는데 지금 감옥에 있는 바울을 왜 이 사람들은 새로운 총독이 오자마자 이 사건부터 끄집어내서 바울을 들쑤시고 있는 것인가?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울이 비록 2년 동안 옥에 갇혀 있었지만 거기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쉬기만 한 것이 아니고 계속 찾아오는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가르치고 양육을 했기 때문에 영향력이 컸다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바울 때문에 유대교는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옥에 갇힌 사람의 복음이 자유롭게 활보하는 자들의 종교보다 훨씬 강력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붙잡아 둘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붙잡아 둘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습니다. 사람은 매어놨지만 바울을 통해서 전달되는 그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재판을 통해서 바울의 죄를 드러냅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들의 목적은 재판에 있지 않고 재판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바울이 올라올 때 길에서 매복했다가 죽이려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판할 수 있게 해달라, 바울을 우리에게 예루살렘으로 좀 보내달라, 이 새로운 총독에게 이것을 요구를 한 것입니다. 새로 부임한 총독 베스도는 가능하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의견을 들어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새로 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밉보이는 일을 하지 않아야 자기 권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스도가 그러면 어차피 내가 가이사랴에 내려가야 하니까 너희 중에 몇 명이 나와 같이 가서 고발할 것이 있으면 정당하게 고발을 해라. 정말 너희들이 말하는 문제가 있으면 내가 예루살렘으로 바울을 이송시켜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는데 일단 바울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었다는 것이 문제이고, 그리고 그들이 고발하는 내용의 증거들을 하나도 찾을 수가 없고 증인도 하나도 없었다 하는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6절에서 7절을 보시면 베스도가 열흘 정도 후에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바울에 대해서 다시 재판을 하게 되는데 유대인들이 바울의 범죄를 계속 고발했지만 이렇다 할 증거가 없었습니다. 이때 베스도는 아주 깊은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는데 이 총독 자리를 원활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의 편에 서야 했지만 죄도 없고 증거도 없는 로마 시민을 함부로 죄 있다고 재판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고민에 빠진 것입니다.
결국 베스도는 바울에게 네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재판을 좀 받아주면 안 되겠냐, 이렇게 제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바울이 11절에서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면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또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는 없다. 이렇게 강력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이 말은 내가 죽을 만한 죄를 지었다면 내가 죽는 것은 두렵지 않다. 그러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은 당신이 죄도 없는 나를 유대인들에게 넘겨주는 것 아니냐. 로마 시민인 나에게 당신이 그렇게 행할 수 있느냐. 이렇게 책망을 한 것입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강력하게 말했는가? 2년 동안 가이사랴의 감옥에 있으면서 바울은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을 통해서 바깥에 돌아가는 사정들을 훤히 다 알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로마에 가야 한다는 비전을 주신 일도 잊지 않고 내가 반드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다 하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바깥의 상황을 볼 때 바울이 살아서 로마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이 재판에 대해서 황제에게 직접 상소하는 방법밖에는 없겠다 하는 것을 바울은 깊이 생각을 해놓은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 자기가 로마 시민으로서 쓸 수 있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 그것은 바로 황제에게 직접 상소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로마 시민은 중대한 소송일 경우에는 황제에게 항소할 수 있는 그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베스도는 최종적으로 네가 가이사에게 호소했으니 가이사에게 가서 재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판결을 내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2차에 걸친 두 번째 재판이 끝이 났지만 사실 이번에도 아무런 결정이 난 것은 아니게 됐습니다. 유죄도 아니고 무죄도 아닌 상태로 2년을 끌던 이 바울의 재판은 결국 재판의 자리를 이제 옮긴다 하는 것으로 결정이 났을 뿐이고 여전히 유죄도 무죄도 아닌 상태로 진행이 되게 됐습니다. 한 가지는 변한 것이 있는데 이제부터 바울을 재판할 수 있는 이 사법권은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가이사랴에 있는 유대 총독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로마의 황제만이 이 사건을 재판할 수 있게 결론이 났다 하는 것이 한 가지 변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황제의 재판으로 이 사건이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실 베스도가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은 유대 총독으로 새로 부임한 총독치고는 굉장히 큰 정치적인 부담을 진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요구를 완곡하게 거절한 모양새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자기 정치적 그 정치 생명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결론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왜 베스도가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우리로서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에 간섭하신 분이 계신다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정이 나게 하셨다는 것만 우리가 알 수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바울이 그럼 넋놓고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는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했고 또 자기가 요구해야 될 것을 요구했고 자기가 기도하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로마까지 갈 수 있는지를 생각해서 그 일을 실행을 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 하나님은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 됨을 봐라, 하나님 됨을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때가 있고 움직이지 않기를 요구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담대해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똑같이 복음을 증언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때도 있으면서 우리에게 싸우고 전진하고 움직일 것을 요구하시는 때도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구분하는가? 이 움직여야 할 때와 잠잠히 하나님 앞에 머물러야 할 때를 구분하는 지혜를 어떻게 얻는가? 먼저 하나님 앞에 앉아 있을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움직이기만 하는 사람들은 지혜를 얻을 수 없고 먼저 하나님 앞에 가만히 앉아서 그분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지금이 앉아 있을 때인지 움직여야 할 때인지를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갇혀 있었지만 자유로웠고 묶여 있었지만 절대 매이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는 그런 삶을 살았는가? 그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는 강력한 거룩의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때 바울은 눈이 멀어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볼 수 없는 육의 눈은 볼 수 없었지만 영으로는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서 계속 예수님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 보는 체험을 바울이 했기 때문에 자유롭게 묶여있지만 매이지 않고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삶을 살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변화산에 올랐었던 제자들도 예수님이 변형되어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놀라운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그때 그들은 너무나 두려워서 무릎을 꿇고 떨고 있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됐고 그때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더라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체험이 필요한 것인가? 거룩의 체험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거룩의 체험이란 어떤 체험인가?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는 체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생각하지도 않기 때문에 우리는 움직일 수 있고 머물 수도 있고 달려갈 수도 있고 기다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위해 매를 맞고 예수님을 위해 옥에도 갇히고 예수님 때문에 생명 다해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무엇을 위해서 먹고 누구를 위해서 내가 지금 숨을 쉬고 누구를 위해서 어디를 향해서 내가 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항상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신 때문에, 우리의 욕심 때문에 당하는 고난은 고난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런 고난에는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악착같이 돈을 벌고 피나는 생존 경쟁 속에서 악물고 성공하는 이유와 목적을 모른다면 그 성공과 그 경쟁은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는 것들 뿐입니다. 어떤 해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오직 예수님, 이 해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눈을 떠도 예수님만 보여야 되고 우리의 눈이 감겨도 예수님만 보여야 됩니다. 이 해답 없이, 예수님이라는 해답 없이 돈을 벌고 공부하고 경쟁한들 아무런 영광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옥에 갇혀도 매를 맞아도 쫓겨다니고 재판을 받아도 영광스러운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영광은 자신의 영광이 아니요 그들의 눈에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는 자들이 누리는 하늘의 영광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너무나 많은 욕망죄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안목의 정욕 때문에 우리 안에 욕망이 생기고 우리 안에 죄성이 계속 꿈틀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은 예수님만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은 것을 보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 보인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만 보는 삶을 살았듯이 또 제자들도 예수님 외에는 보이지 않더라 하는 체험을 통해 평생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예수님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았듯이 저와 여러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주님을 위해 숨쉬며 주님을 위해 영광스러운 삶을 사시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